탄핵정국에 묵상할 말씀. 아직도 힘든 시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여 봅니다. 위로와 확신의 말씀 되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 장을 보면 남유다 왕국의 여호사밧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대패하였고 전의를 완전 상실한 상황에서 모압과 암몬이 전쟁을 걸어오자 전의를 가다듬고 전국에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청하자 하나님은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하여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아멘.